네, 반갑습니다. 네, 약수 정보화 강사 강태현입니다. 오늘, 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유튜브 심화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우리 지난 시간 했었던 내용들 간단하게 복습하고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유튜브 스튜디오에 대한 어, 세부적으로 뭐 조회수, 그 다음에 뭐 시청자, 그 세부 분석 이런 부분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기 오늘의 주제는요. 여러분들 그 지난 시간에 그 멸치라는 어플을 가지고 썸네일을 하나 만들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유튜브 오프닝 영상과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의, 영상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close 영상 또 만들어 보셨을 겁니다. 네, 그런 내용들을 추가하는 부분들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그 썸네일을 이미 추가했었던 내용들이 있다면 그 내용을 다시 편집할 수 있는 내용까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세부 분석이 나오는데요. 어, 세부 분석. 네, 세부 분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각 영상마다 어, 조회가 얼마나 눌렀었는지, 얼마나 시청을 했는지, 그리고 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어, 댓글은 얼마나 달려 있는지, 그리고 시청자 연령층별로, 나이대, 연령대별로 어떤 사람들이 많이 선호를 하, 하면서 시청을 했는지, 그런 내용의 어떤 자세하게 분석까지도 나옵니다. 이 내용 가지고 살펴보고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올리는 영상들이 어, 조회가, 조회수가 좀 높다 보면 그런 인기 동영상들은 좀 앞에다가 또 계속 어, 또 올려두시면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동영상을 보실 때 세 번째로 동영상을 정렬하실 때, 보기 방식을 정렬할 때 가장 많이 봤었던 조회순으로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자, 일단 먼저 어, 지난 시간에 유튜브 스튜디오를 설치를 다 해보셨을 거예요. 예, 보시게 되면은 어, 이게 틀립니다. 내용이 달라요. 모양이 다르죠. 유튜브라는 요, 기존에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유튜브라는 이 어플 하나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 설치했었던 유튜브 스튜디오. 자, 이 유튜브 스튜디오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검색창에다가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자, 이와 같은 다이아몬드로 된 어, 모양의 어플을 설치할 수가 있게, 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 유튜브 스튜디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클릭을 하게 되면요.
자, <clears throat> 보시게 되면 상단에 대시보드 메인 화면이 나오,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튜브가 여러분들이 다, 로, 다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셨기 때문에 오른쪽에 동그라미 모양이 있죠? 바로 이 부분이지 않습니까? 자, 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요 부분에, 요 부분에 본인의 어떤 프로필 모양, 그리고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간단하게 사진을 올려놨는데 이것을 통해서도 아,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본인의 닉네임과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이 개설했던 채널의 구독자 몇 명이 지금 있는지 분석 내용이 아래쪽 간단히 나오는데요. 지금까지 봤었던 지난 이십팔 일간의 시청 시간이 몇 명이, 몇 시간 정도 시청을 했으며 조회수가 몇 개고 구독자 변동수가 뭐 몇 명이고 더보기를 눌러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자세하게 내용이 쭉 나옵니다. 자, 일단은 이 내용들은 조금 이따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것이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왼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 자, 왼쪽 상단에, 왼쪽 상단을 보시게 되면요, 아, 가로 세 줄이 있습니다. 메뉴라고 하죠. 가로 세 줄. 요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 자, 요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 자, 뭐가 나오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처음에 어, 대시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이 있고, 그 다음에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들만 모아놓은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유튜브 스튜디오는 이렇게 분석까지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일 인 미디어로 일 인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영상만 올릴 것이 아니라 영상을 올리고 나서 반응이 어땠는지, 그리고 댓글이 어떤 내용으로 올라왔는지, 어, 또 시청자를 통해서 피드백을 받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런 댓글 부분들도 여러분들 관리할 수도 있고, 또, 어, 특정 어떤 댓글에 대해서 혹은 유저에 대해서 뭐 차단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분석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아까 제가 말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분석 같은 경우도 세부적으로 각 영상마다, 어, 정말 시청자 연령대부터 시청 시간, 조회수 여러 가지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이런 분석적인 내용들을 확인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보다 나은 영상, 질이 좋은, 어, 질과 양이 좋은 어떤 그런 영상들을 앞으로 잘 올리실 수 있도록 분석할 수 있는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올리신 영상들을 확인하시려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되겠죠. 예, 동영상을 클릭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들이 쭉 나열이, 나열이 되게 됩니다. 보시게 되면요.
네, 보시는 것처럼 네, 동영상이 맨 위에 보시면 대시보드에서 동영상으로 바뀌게 되죠. 네, 배-, 동영상으로 바뀌게 되고요. 어, 정렬 기준은 최근에 올린 순서대로 쭉 나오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제, 어, 실시간으로 영상이 되어 있는 게 있고 또 업로드한 영상이 있어요. 실시간 영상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들어가시면, 어, 유튜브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유튜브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올리실 때, 어, 영상을 올리실 때, 어, 가운데 중간에 보시면 플러스 모양이 있습니다. 그쵸? 플러스 모양 가운데 세 번째 있죠? 네, 그거를 이제 클릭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 동영상 업로드도 할 수도 있고 반대로, 어, 숏 동영상 만들기도 있고 그 다음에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통해서 실시간 영상도 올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음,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올리신 영상 중에 예를 들자면, 어, 백기사 연습 파일 숫자 일이라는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자세히 보니까 이 지금 썸네일로 들어간 이 사진이 마음에 안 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편집할 수 있을까요? 어, 일단 클릭을 하게 되면, 클릭을 하게 되면요. 자, 영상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썸네일을 편집할 수 있는 이 연필 모양이 있죠? 이 연필 모양을 클릭하게 되면, 연필 모양은 여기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연필 모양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이 올리셨던 영상에다가 이 연필 모양의 썸네일을 따로 편집해서 넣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제목을 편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영상에 대한 자세한 설명, 그쵸? 아래 보시면 여기 설명 부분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기서 썸네일을 편집을 하고, 두 번째 제목을 편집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연필 모양 있죠? 이 연필 모양은 이 영상에 대한 자세한 설명들을 이렇게 세 가지를 이곳에서 여러분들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썸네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멸치라는 어플 통해서 저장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장이 되어 있는 것들은 다 어디 있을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갤러리 앨범에 들어가 보시면은 갤러리 앨범 멸치라는 폴더에 전부 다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미 저장이 되어 있다고, 어, 가정하에 여러분들 이 연필 모양 클릭을 첫 번째 썸네일 연필 모양 클릭하시게 되면요. 현재 썸네일이 지금 이렇게 지금 네, 등록이 되어 있죠. 네, 추가가 되어 있는데, 아, 마음에 안 든다, 변경하고 싶다. 그러면 아래쪽에 보시면 변경이라는 버튼이 있죠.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 변경이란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요. 네, 변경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여러분들이 이 멸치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멸치란 폴더에 이미 지금 들어와 있죠. 여기 보시면 멸치란 폴더에 들어와 있는데, 아래 보시게 되면은 이제 뭐 이렇게 다양하게 편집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도 클릭 한번 해볼까요? 백기사가 좋아하는 책이라는 어떤 썸네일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자, 이걸로만 바꾸고 싶다 하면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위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선택 버튼이 있죠. 요것만 눌러주시면 돼요. 요것만. 네, 선택을 클릭을 하시고, 자, 바뀌는 거 보이십니까? 그리고 제목을 뭘로 바꿔주면 좋을까요? 네, 백기사가 좋아하는 책이라고 할까요? 백기사, 백기사가 좋아하고 뭐 추천하는 책, 책, 하트도 하나 넣어, 넣어보죠. 네, 백기사가 좋아하고 추천하는 책, 그 다음에 뭐 설명, 설명을 누른 다음에 뭐 이 영상은 뭐, 뭐 정보와 수업 때 필요한 영상이다 이렇게 썼는데요. 지운 다음에 어, 안녕하세요. 뭐 간단하게 내용 간단히 쓰는 거예요. 어, 또 설명에다가 안부를 또, 또 기록할 수도 있겠죠. 안녕하세요, 백기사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요청과 감심사를 듣고 금방 영상을, 영상을 만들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되었습니다. 추천하는 책들과 백기사가 좋아하는 책 올려드립니다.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올리는 거죠. 자, 이렇게 다 썼으면요. 다 쓴 다음에 여기 뒤로 가기 버튼이 있죠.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뒤로 가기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자, 이와 같이 안녕하세요 백기사입니다. 수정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 상태로 뒤로 가기를 누르면 안 돼요. 아, 이 상태로 이제 다 썸네일도 변경했겠다. 제목도 변경했겠다. 마지막으로 어, 이 제목에 들어간 이 영상에 관련된 설명들 내용을 넣겠다. 자, 그러면 저장을 누르시면 되는데 아래 보시면 현재 저 같은 경우는 영상을 비공개로 해놨어요. 비공개. 자, 비공개는 자물쇠 모양으로 되어 있죠. 이 자물쇠 비공개라는 것은 아, 내가 지금 당장 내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오픈해서 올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영상을 바로 유튜브 내 채널에 올리고 싶다 하면 어떻게 바-, 변경하면 될까요?
네, 비공개를 누르고 네, 공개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공개를 누르고 뒤로 가기. 그러면 공개로 바뀌어지죠? 지구본 모양이 나오지 않습니까? 세계 어떤 모든 사람들이 이 시간에 저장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공개해서 볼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비공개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어, 내일 오전 아홉 시쯤에 내가 뭐 오늘 저녁에 비행기를 타고 멀리 장거리 여행을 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 오전 아홉 시에 자동으로 올라가게끔 예약을 걸어두고 싶다 하면 여러분들이 이 비공개를 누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예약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맨 아래에 예약을 누르시고, 자, 오늘이 뭐 칠월 삼십일일이다 하면, 아, 내일이죠? 칠월 삼십일일이다. 그러면은 삼십일일 날로 토요일 날 확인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어, 아홉 시, 아홉 시에, 아홉 시에 딱 하겠다. 확인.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칠월 삼십일일 날, 네, 오전 아홉 시에 올라가게끔 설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약으로. 그쵸? 자, 이렇게 예약이 걸려져 있지 않습니까? 뒤로 가기 눌렀더니. 그쵸? 예약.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은 지금 당장은 비공개로 올라가진 않지만 언제요? 그렇죠. 내일, 내일 오전 아홉 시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편집했던 지금의 이 영상, 이러한, 이러한 어떤 영상들이 자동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편집을 따로 할 수 있겠고요. 자, 다시 뭐 비공개로 하고 싶다 하면 다시 비공개를 누른 다음에 뒤로 가기를 누르시면 되겠고요. 자, 저장을 누르시게 되면은 저장. 아, 여러분들이 썸네일이 변경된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그쵸? 백기사가 좋아하고 추천하는 책. 그쵸? 자, 그리고 어, 이 아래 보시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어, 분석이 있어요. 분석. 분석. 어, 십일 일 동안에 시청 시간이 몇 분 정도 이 영상을 시청을 했으며 조회수가 몇 개며, 그리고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요, 이 영상에 대한 구독자가 몇 명이고 조회수가 몇, 몇, 몇 개고 시청 지속 시간이 몇 초 정도, 몇 분 정도 지속 시간을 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간단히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이건 나중에 따로 그 메뉴에 분석을 들어가도 자세히 볼 수 있겠지만, 어, 개요, 뭐 도달 범위, 뭐 참여도, 참여도 같은 거는 이제 뭐 좋아요 이런 것들, 어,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참여를 많이 그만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겠고요. 시청자층, 성별, 연령, 많이 본 지역, 인기 자막 언어. 어, 현재는 자막이 없기 때문에 뭐 따로 등록된 내용은 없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여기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뒤로 가기, 뒤로 가기. 자, 그럼 첫 번째 보시게 되면은 내가 올린 영상들이 어떻게 됩니까?
네, 바뀌게 되죠. 이런 식으로 바뀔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썸네일을 올리시는 거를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어, 여러분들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어, 아래 하단에 보시면 네, 영상 올리는 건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냥 이 플러스 모양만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 이 플러스 모양 눌러봤을 때 만약에 내가 여러분들이 뭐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스트리밍으로 그냥 바로 영상을 올리고 싶다. 이건 보통 이제 어, 내가 카메라를 들고 직접 녹, 바로 이제 실시간 방송인 거예요. 내가 시청자들하고 구독자들 분하고 직접 커뮤니케이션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내가 어떤 뭐 여러분들에게 뭐 영상으로 소개하고 싶은 내용들의 어, 그런 장면들을 담아서 올려드릴 수도 있는 거죠. 또는 여러분들이 미리 촬영한 영상, 미리 촬영하고 편집한 영상들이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갤러리 앨범에 저장이 되어 있죠. 네, 그러한 앨범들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들을 동영상 업로드를 눌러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썸네일이라는 첫 대문은 유튜브에서 편집할 수 있거나 유튜브에서 뭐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썸네일 편집과 추가하는 부분들은 어디에서요? 그렇죠? 네, 유튜브 스튜디오, 자, 이곳에서만 가능하다. 스마트폰에서는요. 여러분들 스마트폰 위주로 지금 제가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하나 가지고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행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 보시면은 자, 이와 같이 메뉴, 원래는 처음에 보시게 되면 대시보드가 나오는데요. 자, 이 중에서도 최근에 뭐 올라간 영상들 중에 뭐 세 번째 백기사의 하루다. 그럼 얘를 뭐 백기사 티비 여름 나는 법 이렇게 이제 썸네일로 나와 있는데 이걸 바꾸고 싶다. 그러면 클릭을 한 다음에 클릭을 해서 어, 상단에 보시면 연필 모양 있죠? 연필 모양. 자, 얘를 눌러보면은 첫 번째로 썸네일을 편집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제목, 세 번째로 그 영상을 간단하게 소개할 수 있는 설명 내용을 네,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 연필을 클릭하시게 되면 첫 번째로 썸네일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어, 연필 모양을 누르신 다음에 아래쪽에 변경이 있죠. 네, 변경을 눌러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네, 마음에 드는 걸로 클릭을 하면 네, 달나라 멋쟁이의 하우스 여행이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네, 변경했으니 변경된 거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리 보기 화면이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다시 변경 눌러서 최근에 여러분들이 만들었던 것 중에 클릭을 해서 인생역전 감동실화 백기사 티비에서 뭐 이런 썸네일이 만들어 놓은 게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선택을 누르시게 되면은 바뀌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설, 뭐 제목도 설명도 어, 추가적으로 따로, 따로 입력을 해서 추가하여서 저장만 누르시게 되면, 저장 버튼만 누르시게 되면 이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이와 같이, 네, 이와 같이 네, 썸네일이 변경되는, 이 영상을 소개하는 첫 대문, 이 썸네일이 변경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배운 거 보니까 너무 간단하고 그리고 썸네일 변경하는 것도 너무도 쉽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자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의 영상을 올리더라도 썸네일은 여러분들이 뭐, 뭐 열댓 장 이렇게 만드셔서 저장하셔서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변경하는 것들 많이 실습으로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추가로 더 오늘 또 설명드릴 것은 왼쪽 상단에 이 가로 세 줄을 클릭해 보면 내가 동영상별로 정렬해서 보고 싶다. 동영상, 두 번째 동영상이 있죠? 동영상을 눌러보시면은요, 여러분들이 업로드한 영상들이 쭉 나옵니다. 자, 그런데 아래 보시면 정렬 기준이 있어요. 여기, 그죠? 정렬 기준. 그리고 공개 상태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비공개로 해놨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게 샘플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개 상태를 눌러보게 되면은, 자, 내가 만약 공개를, 공개된 영상만 보겠다. 공개를 체크하고 적용을 누르시면요, 네, 공개된 영상이 나오겠죠. 네, 저는 이제 없으니까. 만약에 비공개 영상만 올리고 싶, 보고 싶다 하면, 자, 공개 상태를 누른 다음에 비공개를 클릭을 하고 적용을 누르시면 이렇게 네, 비공개된 영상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X를 누르면 다시 취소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정렬 기준 같은 경우는 클릭을 해보시면은 두 가지가 나오죠. 최신에 올렸던 영상 순서대로, 최근에 편집했었던 영상 순서대로, 또는 조회수 순서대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변경하실 수가 있겠죠. 그쵸? 왼쪽으로 이렇게 쓱 넘겨보시면요, 또 이제 조회수가 있어요. 조회순으로 지금 정렬해놨는데, 네, 조회순도 어, 내가 다음 초과된 영상으로 보고 싶다. 내가 만약 백만이다, 어, 천만, 천명, 어, 초과 천명, 천번 초과됐던 영상만 확인하고 싶다. 그렇게 천 누르고 적용 누르시면은 나오겠죠. 근데 어, 저는 이제 비공개이기 때문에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리고 이제 다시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 재생 목록이 있어요. 재생 목록. 재생 목록은 뭐냐면 최근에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에서 따로 하나의 재생 목록을 만들어 놨어요. 뭐 편안한 힐링 비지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 안에서 이렇게 편안한 이제 비지엠, background music으로 또 감동 영상, 연습, 뭐 이러한 걸로 제가 하나 만든 다음에 제가 보고 싶은 채널을 여기다 즐겨찾기로 따로 재생 목록에 추가를 해, 해 놓았는데요. 이런 내용들까지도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확인할 수가 있더라.
자, 마지막으로 댓글. 댓글 같은 경우는 예, 댓글에 게시된 댓글이 있으면 여기 댓글 클릭하시면 댓글이 쭉 나오겠죠. 자, 그리고 분석을 눌러보시면요. 하단에 현재 실시간 조회수가 몇 명이고, 그 다음에 인기 동영상이 어떻게 되며, 시청 시간, 그렇죠? 구독자가 몇 명이고, 조회수가 지난 이십팔 일 동안의 조회수가 몇 명이고, 인기 동영상, 여러분들이 올리신 영상들 중에 인기 동영상들이 순서대로 맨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나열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도달 범위, 뭐 참여도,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보시면요. 음, 이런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유튜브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청 지속 시간이 와, 몇, 몇 초밖에 안 됐구나. 아, 사람들이 내 영상에 들어왔는데 아, 기본적으로 오 분 이상은 보고, 보고 있겠구나. 이런 평균적인 것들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시청자층, 성별, 연령, 그쵸? 연령별로 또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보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이렇게 지금 표시는 안 되는데요. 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시간에 마지막으로 유튜브 심화반 과정 여러분들 총 복습 시간으로 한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